제가 지금 점심 먹으러 온 곳은 하조대 순댓국이라고 추천을 받아서 오게 됐습니다. 여기가 엄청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순댓국을 잘 못 먹는 제가 먹어보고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못 먹는 사람이 맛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거니까. 네. 와, 이 골목이 특이한 게 정육점이 많아요. 백반기 나왔네. 아, 사람이 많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맛있겠다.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지금. 장난 아니야. 일단 국물 한 입부터. 국물이 기본적으로 간이 돼 있어요 지금. 음, 맛있네. 고기 맛있다. 장점은 처음부터 밑간이 잘 돼서 나오는 것 같아. 그게 장점이야.
음.
음, 맛있어.
음.
깍두기. 음,
소주 안주야.
이거 왜 인기, 왜 인기인지 알겠다. 맛있다, 맛있어.
음. 여기 내가 양양에서 먹어본 중에 제일
음, 감칠맛 온다 입에서. 다음에 또 올래 여기. 여기 맛, 맛집이야 여기.
웨이팅 심지어 안 해서 더 좋아. 네.
처음엔 그저 그런가 해보다 했는데 맛있네, 맛있어.
음.
음,
밥이랑 어우러지는 맛있겠다.
난 이거랑 같이 먹는 게 너무 맛있어.
못 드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네, 잘 못 먹죠. 잘 모르죠, 나는. 무슨 맛을 먹는지 잘 모르니까.
여왕벌이 없어서 양봉업자를 살해해서 암매장했대.
음. 아, 그러니까 국물이 순대가, 순대국이 아 진짜 자극적이지 않은데 맛있어.
음,
어떻게 이렇지? 내가 원래 순대국 먹을 때 간이 안 맞으면 이것저것 넣어 먹거든?
음.
근데 얘는 진짜 넣을 필요가 없어.
명이 뭐 안 넣는데?
어?
명이는 진짜 뭐 안 넣는데.
응.
나는 기본적으로 아저씨같이 먹어가지고 맵고.
음. 아, 배불러. 자, 순대국 다 비웠습니다. 저희의 어, 총평을 얘기하자면 일단 가격은 만 원이고요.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간이 돼서 나오는데 자극적이지 않고 또, 또 너무 이게 심심하진 않아. 간이 잘 돼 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순대국 먹을 때 보통 간이 잘 안 맞아서 이렇게 뭐 새우젓이나 뭐 쌈장 다대기 같은 걸 막 넣어서 먹는데 어, 여기는 그런 걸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. 그런데도 맛있어요. 그래서 어, 왜 맛집인지 알 것 같다. 어, 특히 이 소주 같은 거랑 이게 딱 한 잔 곁들이면 정말 최상의 궁합일 정도의 맛, 그런 느낌이에요. 저는 만약 여기를 와인딩이나 드라이브 오던가 여행을 오던가, 특히 강원도 쪽에 와인딩 왔다가 좀 뭐, 뭐 먹을지 좀 고민이 되면은 어, 여기로 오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. 차평남의 어, 추천 맛집입니다. 짠.